양말목을 사게 되면 예쁜 색깔도 많지만 사실 밝은 색깔 위주로 내가 좋아하는 색깔 위주로 쓰고 나면 어, 안 예쁜 색깔들도 많이 남게 됩니다. 이렇게 그물 네트를 이용해서 이불을 고정해 두게 되면 서로 마찰력 때문에 이불이 왈칵 쏟아지지도 않고요. 그런 색깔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그물 네트를 만들어 이불을 감싸 놓게 되면 장롱 속에서 이불이 실종될 일이 없겠죠. 보통 여름 이불은 몸에 붙지 않고 그 안에 공기를 머금고 있어서 시원하라고 인견이나 이런 지짐이 원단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러다 보니 얘를 접어서 장롱에 넣어 놓더라도 금방 흐트러져 버려요. 또 이 위에 이불을 올렸을 때 이불이 스르르 미끄러져서 풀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불 장롱 문을 열면 이불이 왈칵 쏟아져 내리기도 하고 해요. 그래서 얘를 튼튼하게 잡아주고 고정해주고, 또 다른 작은 여름 이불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이불이 크기가 작은데요. 나중에 보관하려고 하면 크기가 너무 작다 보니 정작 여름이 돼서 꺼내려고 해도 꺼낼 수가 없게 돼요. 그걸 막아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양말목으로 그물 네트를 만들어 놓게 되면 얘 자체의 마찰력으로 인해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먼저 그물 네트의 바닥을 준비해야 됩니다. X자로 만들고 접고 다시 X자로 만들어서 손가락에 끼우세요. 이걸 약 스무 개를 할 겁니다. X자로 놓고 끼우고 끼우고 다시 가운데로 보내고 가운데로 보내고 다시 가운데로 보내고 가운데로 보내고. 자, 이렇게 스무 개 전부 끼웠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 곳으로 보내서 여기에 총 세 개를 끼웁니다. 이 구멍에 총 세 개를 끼워줘야 돼요. 하나, 둘, 셋. 그 다음 끼우고요. 왼손이 밑에 오른손이 위에 가서 왼손에 있는 걸 빼고 다시 밑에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껴주고요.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마지막 남은 실까지 끼우고 나면 이렇게 길게 연결됩니다. 이제 첫 번째 구멍에 실을 넣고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걸쳐준 다음에 이렇게 빼주세요. 두 번째엔 그냥 실을 넣지 않고 한 개만 엮어줍니다. 두 번째 건 다시 처음처럼 실 두 개를 넣고 엮어주고요. 그 다음은 넣지 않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해 주세요. 그리고 나면 여기 끝에 하나를 더 잡아서요. 두 개를 끼우고 끝냅니다. 그러니까 양쪽 끝에는 꼭 반드시 두 개 끼운 부분이 들어가야 하는 게 포인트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 두 개의 긴 것을 요 사이에 요렇게 넣어서 빼줍니다. 그러면 얘가 고정이 돼요. 풀리지도 않고. 자, 그러면 이제 묶어줄 거예요. 이 묶어주는 건 우리 커튼 만들 때하고 똑같습니다. 어, 첫 번째에 있던 것과 두 번째에 있던 거 각각 하나씩 잡은 다음에 X로, X로 만든 다음 밑에 있는 실을 잡아서 위로 올려주세요. 또 두 번째와 세 번째 실을 하나씩 잡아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실도 하나씩 잡아서 X로 만들고 밑에 있는 실을 잡아서 올려주세요. 그런데 만약 이 사슬 만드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얘를 그냥 이런 식으로 잡아가게 되면 나중에 이불에 끼울 때 중간에 자꾸 걸려요. 이 그물의 구멍이 최대한 구멍이 작아지도록 잡고 돌려서 빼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좀 더 쫀쫀하기도 하고요. 이불을 이 그물 네트 사이에 끼우다가 걸리는 일이 없어지도록 꼭 X자로 틀어서 빼준 다음에 그물의 구멍을 최대한 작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매듭을 짓지 않은 것 하나와 두 번째 줄에 매듭을 지은 걸 잡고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를 각각 하나씩 실을 잡고 연결해 줍니다. 다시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실을 잡고 X로 만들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의 두 번째와 세 번째의 실을 잡고 또 X를 만들어서 매듭을 지어주고요. 이 과정을 내가 쓰고자 하는 이불의 총 둘레만큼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얘는 탄성이 있는 양말목이므로 그 둘레보다 조금 작게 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계속 칸칸이 늘려갑니다. 자, 이렇게 이불 뭉치의 총 둘레의 오분의 삼 정도만 떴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와 여기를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원통형이 돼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끝과 이 끝을 연결해야 하므로 연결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또 이렇게 양 끝과 첫 번째 실에 하나, 두 번째 실과 세 번째 실에 하나, 이렇게 잡아서 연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끝에 하나 놔주고요. 거기에 이렇게 두 개를 걸어서 잡고, 그 다음에는 잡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엮어준다고 그랬죠? 또 첫 번째와 두 번째 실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잡고 여기 구멍 사이에 이렇게 끼워준 다음 엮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쭉 해볼게요. 두 번째와 세 번째 실에 하나를 잡고 끼워준 다음 연결하고, 마지막 거 끼우고요. 연결하고. 그리고 나면 이 마지막 거는 그 다음 코너에 넣은 실에 끼워서 아무데나 보내주는 겁니다. 이 실끼리 서로 면사라 저항력이 커서 이렇게만 해주어도 중간에 잘 풀리지 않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불을 한번 넣어 볼게요. 정말 형태 잡기가 너무나 어려운 이불입니다. 자, 드디어 넣었어요. 어떻게 던져도 그 형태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우리 아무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장롱 속으로 넣어봐요.